오늘 5월 1일이 근로자의 날. 오늘은 운동을 안 하고 온천에 새벽에 갔는데 분위기가 휴일 분위기더라고요. 목욕하러 온 사람들한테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 오늘 쉬나보죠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아, 오늘이 휴일 분위기가 그래서 느껴지는구나. 애들도 학교 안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애들은 다 늦잠 자고 집에서 아침 식사를 하지 않고 가족들이 오랜만에 4명이서 식사를 합니다. 음식점에 갈 때 이왕이면 제대로 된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면, 이번에 구입한 소니 6400 들고 촬영을 하면 영상이 참 예쁘게 담기는데, 저 사람 레이싱 게이트 촬영했다. 고프로를 들고 갈 수밖에 없는 게, 식당에서 카메라 큰 거 들고 이렇게 찍고 이러면 눈치도 보이거니와 어떤 식당에서는 카메라 촬영을 못 하거든요. 그래 고프로로 촬영합니다. 고프로는 왜곡이 많고 제대로 안 당기는데. 해운대 신라스테이입니다.
안에 있는 하나도 안
맥주를 여기서 하는 것 같다.
저녁에 하겠지.
두 번째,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.
소바. 그냥 아무것도 없네. 맛있지? 우유 한 잔 올려.
하얀 브로콜리하고 초록색 브로콜리하고 어떤 게 더 몸에 좋나?
똑같아. 응.
가격은
콜리플라워 비슷한데 콜리플라워 좀 더 비쌀 거야. 약간 달라. 그거는 헬륨인데 이거는
어릴 적에 콩을 좋아해갖고. 본래 이렇게 매운 게 맞나? 좀 맵속해.
약간 매콤. 그거는 끝맛이 좀 맵더라.
아니면 이런 것도 막 스리라차 소스로 좀 넣어가지고 볶은 거 아이가. 그러니까 맵지. <clears throat> 치즈.
네 번째입니다.
알아서. 이런 카푸치노 진짜 빼면 된다. 이 뭐니 앞에가. 너리 닦아라 옷 때리고. 주장. 그래도 진짜.
다 먹고 나왔습니다. 식사 마치고 나왔습니다. 식사하고 신세계 백화점 가는데 백화점에 주차장이 꽉 차서 가족들은 다 내리고요. 바로 요 앞에가 이제 우리 아파트니까 여기 아파트에 차 대놓고 걸어오면 됩니다. 저는 거리가 한 저기까지 거리가 한 1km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아파트에 주차시키고 다시 걸어올 예정입니다. 봄 햇살을 맞으면서 걷습니다. 이제 햇살이 있으니까 그늘이 반갑다. 이 나무 그늘이 반가워.
나무 그늘 아래를 걸으면서 산책하는 게 이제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아파트까지 다 왔습니다. 산책 마치고 택배 갖다 주러 우체국으로 갑니다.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고 우체국이 안 할 줄 알았는데 내일 택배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보낼 수 있겠네요. 다행입니다. 하루라도 일찍 택배를 보내줘야 되니까 내일 택배를 받으실 수 있도록 직접 우체국으로 갖다 주러 갑니다. 오늘 이렇게 하루를 마감합니다. 아침에 운동을 안 하니까 굉장히 가볍지가 않습니다. 운동 안 한 날은. 내일은 운동해야 됩니다. 꼭. 운동을 하지 않은 하루하고 운동으로 시작한 하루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오후에 저녁 때 운동하는 이제 생활에서 멀어져 갖고 지금 운동 안 해가지고 조금 불편한 걸 헬스클럽에 가거나 아니면 달리기를 좀 해주면 많이 회복이 될 텐데, 오후에 운동을 하는 데서 이제 많이 멀어져 갖고 운동하러 가지는 못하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 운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
약 300m 전방에.